나사로가 병에 걸려 결국 죽고 말았어요. 나사로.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 믿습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나사로야, 나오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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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럴 수가.
예, 예, 예수님, 예수님! 나사로!
오빠!
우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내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영광 위하여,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아멘. 오늘 놀라운 사건을 보게 될 텐데요. 예수님의 친구 누구였죠? 어, 예수님의 친구 나사로가 병이 들었다는 소식이 예수님한테 들려졌어요. 보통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낫게 하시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보통은? 나사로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 막. 아프다는 소식이 들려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하면 바로 나가야지. 빨리 가서 고쳐줘야지. 사랑하는 친구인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전혀 뭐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 아니, 죽을 병이 아니라니. 지금 죽을 병을 걸려가지고 빨리 와달라고 사람들이 왔는데 죽을 병이 아니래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낸대요. 자, 그래가지고 그곳에서 하루를 유하시고 이틀을 유하셨어요. 나사로 집에 안 가고 이틀 동안이나 예수님께서 자기 하시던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일부러 늦장을 부리신 것 같아요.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좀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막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 나사로가 이제 잠이 들었으니, 나사로가 죽었어요? 잠들었어요? 사람들 눈에 보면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 말씀으로는 잠이 들어 있으니 내가 깨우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하는 말이 잠들었으면 깨어나겠지요. 잠들었으면 깨어나겠지요. 하지만 이것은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었어요. 죽었어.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하지만 내가 그곳에 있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느라 너희로 하여금 그에게 믿게 할 것이다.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그래서 나사로가 무덤에 며칠 동안 있었을까요? 하루, 이틀, 사흘, 그 다음 나흘. 어, 나흘 동안이나 무덤에 딱 갇혀가지고요, 이제 죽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마르, 마르다가 나와가지고, 아니 예수님 여기 계셨으면 안 죽었을 텐데 예수님 안 오셔가지고 나사로가 죽었잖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어? 너 오라비 다시 살아날 거야. 너 오빠가 다시 살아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런 유명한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시고, 그래서 어 예수님 믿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요. 그래서 이제 또 마리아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나사로의 이 무덤이 있는 이 무덤은 우리 한국처럼 이렇게 어, 돌, 이렇게 본붕이 된 그런 무덤이 아니지요. 여기는 돌로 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돌이 많아요. 팔레스타인에는 돌이 많아가지고 굴을 파요. 거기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돌을 막아 놓습니다. 그런 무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또 마리아가 나왔어요. 주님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했어요. 마르다하고 마리아는 자매예요. 마르다 언니가 한번 이야기했고 또 마리, 마리아도 와가지고 주님 여기 계셨더라면 죽지 아니하였겠지요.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참 마음이 비통히 여기셨어요. 참 마음이 이렇게 그냥 아픈 게 아니라 비통히 여기셨어요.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야, 이 나사로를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했는가. 나사로 죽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고 비통해 하시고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눈먼 사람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이 사람은 나사로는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맹인의 눈도 띄우는데 빨리 왔으면 살려냈겠지. 이렇게 하면서 약간 예수님을 비아냥거리면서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다시 비통히 여기셨어요. 왜 비통히 여기셨는가 하면 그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지를 않는 거예요. 예수님 이야기했잖아요. 이거는 죽을 병이 아니도, 아니고 자고 있고 내가 깨우러 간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말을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 늦게 왔다고만 계속, 왜 늦게 왔느냐, 늦게. 예수님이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은 믿었어요. 하지만 죽은 사람을 어떻게 살리냐. 이거 죽은, 죽은, 숨이 끊어져 가지고 하루 지난 것도 아니고 이틀 지나고 사흘 지나고 나흘 지나가지고 동동동동 이렇게, 여러분 그 알죠? 이렇게 사람 시신을 이렇게 끈으로 묶잖아요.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시신이 부패되고 있는데 지금 죽은 게 확실한데 기절한 게 아니고 죽어 있는데 어떻게 살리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세요. 사람들에게 저 돌을 옮겨 놓으라. 어, 저 무슨 일을 하시려고 그러지? 이 돌이 보이지요? 예, 돌을 옮겨 놓으래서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따라합니다. 죽은 지가 나흘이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면 영광을 볼 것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옮겨 놓으라. 그래서 사람들이 돌을 막 옮겨놓기 시작합니다. 혼자서 못 옮기죠. 막 돌을 옮겨요. 막 옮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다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이 무리를 위하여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을 그들이 믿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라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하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저 동굴 속에 저 깊은 곳에 있는 나사로를 향해서 외치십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큰 소리 외쳐야 돼요. 나사로야 나오라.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아이, 좀 작다. 나사로가 들어야 되니까 크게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사람들이 진짜 다들 긴장했어요. 죽었는데. <laughs> 죽었는데 어떻게 나와? 돌무덤까지는 굴려놨지만 죽었는데 어떻게 나와? 그런데요, 나사로가 어, 어, 이렇게 났겠죠. 발이랑 손이 다 묶여 있으니까 이게 튀어나오고 있는 거예요. 나사로가 수족을 베긴 베로 동인 채로 그대로 나왔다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갑자기 떠해졌습니다. 와, 진짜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 맞구나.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 수족을 동인 채로 나와. 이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예수님이 모든 걸 다 기적으로 행하신 건 아니에요. 돌을 옮겨 놓으라. 그건 너희들 할 일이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 사람들이 할 일이에요. 그래서 그 얼굴을 수건에 다 빼고요, 풀어놓아 다니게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의 믿음이 있어요. 아, 어느 때까지 하나님께서 딱 구원을 행하시면 내가 믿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것까지 하면 믿겠다. 근데 모든 게 다 죽고 끝났어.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어. 죽기 전까지는 괜찮지요, 그죠? 죽기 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죽고 나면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죽은 자도 살리신다.
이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있었어요. 자기 딸이 죽어가니까 예수님께 와, 예수님 빨리 고쳐주세요 하고 이제 가는데, 예수님이 가자 가자 해서 가는데 어떤 한 여자가 와가지고 예수님 옷가에 딱 손을 쳤어요. 혈루증, 피가 나는 그런 병을 가진 사람이 열두 해 동안이나. 예수님께서 누가 내 손에 옷을 대었느냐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예수님, 베드로가 이야기하죠. 예수님 이렇게 사람 많은데 예수님 옷 댄 거 갖고 뭐 그리 신경 쓰십니까? 아니다, 내 능력이 빠져나갔다. 그때 한 여자가 딱 나와요. 예수님, 내가 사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었는데 나는 부정한 여인이라 예수님 앞에 감히 나갈 수도 없고 내 믿음이 예수님 옷가에라도 손만 닿아도 나을 것이라 믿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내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병에서 놓여 편안히 가라. 자, 여기서 제일 마음이 안타까운 사람 누굴까요? 회당장 야이로야. 저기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서가지고 사람을 찾고 있고요, 나오라 해가지고 대화를 나누시고 시간을 계속 끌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한테 또 사람들이 옵니다. 당신 딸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을 더 이상 수고롭게 하지 마십시오. 굳이 집에까지 올 필요가 없습니다. 죽었는데요. 뭘? 예수님 오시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나리오라 나오라.
어, 따라해보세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딸이 죽었는데 지금? 근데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래요. 야이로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죽어가는 딸을 살릴 줄 알았어. 근데 딸은 죽었대. 근데 예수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래요. 아, 예수님 참 이상한 분이다. 어쨌든 집으로 모셔갔습니다. 예수님 아무도 방에 못 들어오겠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딱 세 사람만 제자 딱 데리고 가가지고요, 야이로의 딸에게 딱 안수하십니다. 달리타쿰. 달리타쿰이 뭐예요? 아람어로 일어나라! Stand up! 근데 애가 일어났어요. 야, 여기 야이로의 딸이 살아났다. 와서 먹을 걸 주고 마실 걸 주어라. 야이로도 예수님을 보았던 거예요. 아, 예수님이 죽은 딸도 살리시는구나. 죽은 딸도.
죽은 아들도.
네, 죽은 딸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다 끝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제는 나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어. 나에겐 절망뿐이야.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요, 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죽었던 자도 살리는 그런 예수님이라는 거죠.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에요. 그를 믿는 사람은 죽지 아니하고요. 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었다가도 살아난다는 것이죠. 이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앞으로 십자가에 죽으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사로 사흘 동안 무덤에 있다 살아났지? 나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죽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뉴스를 보면요, 전쟁이 일어나서 죽고, 코로나 질병 걸려서 죽고, 자동차 사고 나서 죽고, 불이 나서 죽고, 영국에는 뭐 얼마나 뜨거웠는지 보통 이십오 도, 이십육 도가 여름에도 그렇거든요. 영국이 사십 도가 넘었어요. 집에 에어컨을 사람들이 달지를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너무 더워가지고 집에 에어컨을 안 달면 살 수 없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영국이 불덩이가 돼버렸어요. 막 불이 나고 이렇게 된 놀라운 일들이 있었어요. 오늘도 많은 사람이 죽고 있습니다.
불나라.
하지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요, 죽었던 우리의 삶도 살려주시고 죽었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살아나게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새생명교회 주일학교 학생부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주님, 죽어 썩어져 냄새가 나는 나사로, 하지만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실 때에 나사로가 그렇게 주님 앞에 그 무덤 가운데서 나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의 소망이 꺾여졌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죽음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다 꺾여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죽었던 자도 살아나고 모든 생명이 다시금 돌아오는 것을 믿습니다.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시고 생명과 영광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 오늘 아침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새생명교회 친구들, 정말 이 예수님을 가슴 속에 믿고 여러 가지 절망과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한 우리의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이알 이거 액자 필요하신 분, 나사로야 나오느라. 오, 예원이가 제일 빨리.
구원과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엿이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